어, 콜라를, 코카콜라를 샀어요. 코카콜라 캔에서 어제 캔콜라 보니까 천구백 원, 천팔백 원이었나 깜짝 놀랐어요. 와, 너무 비싼 거야. 캔이. 그 정도 코카콜라 캔이 합니다. 어, 좀 뚱뚱한 거지만 천구백 원이야, 천구백 원. 그러면은 코카콜라가 자기 손해보고 팔겠냐고. 그걸 소비자한테 전가를 하는 거죠. 그죠? 원, 어, 그래? 그러면 어때? 매출도 늘고, 매출이 상승하면은 자기 영업이익이 늘고, 그러면 주식 가격이 오르는 겁니다. 그쵸? 이게 뭐 전반적인 원리예요. 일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기업은 내 주식 가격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좀 어려워 상황이. 그러면 구조조정 절 뭐 우리 직원들한테 야, 나 월급 인상 못해 너네 동결, 아니면은 조금 예 쬐끔 올려준 거나 아니면은 구조조정을 하는 거야. 야, 너 먼저 나. 우리나라 보면은 대부분 보면은 월급 오 년치 줄 테니까 나가라고 이렇게 구조조정을 하잖아. 그쵸? 아니면은 자동차.